지난번 강의에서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이 전체 강의의 토탈의 중요성으로 따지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기를 당하지 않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가장, 가장 중요한 방법도, 가장 중요한 요인이 바로 이 운송계약서입니다. 이 운송계약서는 어, 어디서 나왔냐, 어떻게 만들어졌냐라고 보시면, 운송계약서는 이 지입차의 전체 구조에서 탄생된 그 아주 중요한 계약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입차의 구조는 자꾸 설명을 드리네요. 운수회사와 원청회사 간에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원청회사에서 운수회사에게 연락을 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역으로 이쪽에서 이렇게 연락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원청회사는 이제 물류 요청을 하게 되고, 물류 요청을 수락한 운수회사는 원청회사와 계약을 맺게 되죠. 그 계약서, 그게 바로 운송용역 계약서, 계약서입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화물 운송용역 계약서가 되겠죠. 말이 길면 설명하기 힘들기 때문에 앞으로 운송계약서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화물 운송용역 계약서, 운송계약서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집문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 내가 집이 있는데 이 집을 누가 담보합니까? 사람이 담보합니까? 나라에서 담보합니까? 아무도 담보하지 않아요. 어떤 게 담보예요? 나의 자필 서명과 내 인감도장이 찍힌 집문서. 그게 바로 내가 이 집의 주인이라는 것을 담보하죠. 보증하죠. 자, 그러면 이 운송계약서는 양쪽 회사 간에 자필 사인과 인감, 법인 인감 도장이 찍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운송계약서가 실제 이 일거리에 앞서 일 톤, 오 톤의 그 일거리에 대한 보증을 해주는 거죠. 그 보증을 믿고 지입차주는 들어가서 일을, 지입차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입차주가 그 운송계약서를 확인하지 않고 들어갔을 경우에는 이제 사기에 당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운송계약서를 확인하시라. 그래서 운송계약서를 확인하시고 운송계약서가 어떻게 돼 있는지도 확인하시라. 겉표지의 운송계약서, 원청회사 A, 운수회사 B, 그것만 확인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계약서가 맺어져 있는지 그걸 꼼꼼하게 확인하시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운송계약서에는 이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근무 조건이나 급여, 투입 시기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운송계약서입니다. 두 회사 간에 맺어진 계약서, 법인 도장, 법인 인감 도장이 날인되어 있는 계약서. 이걸 두 부를 나눠서 두 부의 중간에 찍게 됩니다. 그래서 한 부씩 나눠 갖죠. 운수회사와 원청회사가. 자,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운송계약서 서식은 가장 첫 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화면이 조금 어둡게 나왔지만 전체적인 틀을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이 내용에서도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흥미롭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가장 관심을 끄는 부분이 바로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박스 안에 사용 차량과 운송 품목, 운송료, 코스, 운행 코스, 그리고 휴무, 계약 기간, 운송료 지급일, 그리고 나머지 기타 특이한 사항들, 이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운수회사와 원청회사가 계약을 맺고 도장을 이렇게 찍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서 일하실 때 그 일자리에 대한 보증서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혹시 잘못된 급여, 급여가 밀리거나 또는 급여를, 잘못된 급여를 받았을 때 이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이의 제기했을 때 이에 바로 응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운송계약서 때문에 원청회사는 그 이의에 바로 응해야 되는 거죠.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운송계약서, 이 앞장에는 서식만 간단하게 봤는데 전체적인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어, 운수회사별로 운송계약서는 약간씩 차이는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인 틀은 다 똑같습니다. 뭐 오 조가 십사 조로 가 있을 수도 있고요. 십사 조가 뭐 사 조로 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차이는 운수회사별로 차이가 있지만 내용에 관해서는 대한민국에 있는 운수회사가 원청회사와 거래를 맺는 운송계약서 내용은 거의 차등이 없, 거의 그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계약서를 맺게 되죠. 조금 지루해 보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하나하나 꼼꼼하게 제가 글자 하나 빠뜨리지 않고 읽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조 목적은 상호간이라고 표시된 내용은 운수회사와 원청회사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호간 운송 내역과 운송료 지급에 관해서 계약서에 명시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는 거죠. 제이 조는 계약 조건. 계약 조건이 앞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계약 조건. 자, 계약 조건이 이겁니다. 이거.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 여러분들 궁금하시는 운송료가 얼마냐, 운송 품목이 뭐냐, 차량은 또 어떤 차량이냐, 이런 것들을 표기한 이 박스가 바로 계약 조건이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그리고 배차 통보. 배차 통보는 보통 이제 원청 회사에서 자기 화물을 변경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 가끔씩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배차에 대한 시간과 일정이 그랬을 경우에는 일 일 전에 반드시 운수회사의 기사님에게 통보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부득이한 휴무는 운송에 진학이, 그 지장이 없게 서로 협의하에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사 조 운송료 지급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 슬라이드에서 제가 다음 슬라이드 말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조와 팔 조 그리고 십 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한 슬라이드, 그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오 조 운수회사 책임. 어떤 경우에 운수회사 책임이 있냐. 차를 대기시키고 통신수단을 제공하고 도색. 자, 이 두 가지가 운수회사의 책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를 잘못했을 때 운수회사 책임지는 문제를 다, 다루는 게 아니고 운수회사에서 이런 책임을 그 원청 회사에게 준비시켜준다는 얘기죠. 차를 제 시간에, 제때, 그리고 원하는 차를 제때 대기시키는 것과 그리고 운수회사의 기사님에 대한 그 통신정보, 연락처겠죠. 일종의 그 연락처를 운수회사가 원청회사에게 제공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이 차량에 대한 도색은 상대 쪽, 여기에 나오는 모든 주체는 다 운수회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대 쪽, 모든 상대 쪽은 전부 원청이 되겠습니다. 원청회사는 우리가 흔히 화주라고도 하죠. 어, 물류센터라고도 하는데 이제 물류회사하고 화주하고는 약간 이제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운, 원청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원청, 상대 쪽. 도색은 상대 쪽에서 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원청에서 해주게 되어 있다는 얘기죠. 도색의 가격까지 다 원청에서 책정, 책정을 해서 도색을 해줍니다. 자, 책임의 한계까지는 어디까지냐? 운행사고, 운행 중 발생하는 이 모든 사고에 대한 책임을 운수회사에서 지게 됩니다. 조금 불리한 내용 같지만 사실 그럴 수밖에 없죠. 보험을 그 지입차주분께서 들고 있기 때문에 그 지입차주분을 포함하고 있는 회사가 운수회사이기 때문에 책임의 한계가 운행 중 사고의 모든 책임을 운수회사에서 지고 있는 것이죠. 자, 보험의 가입은 운수회사 책임하에 보험, 종합보험을 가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입차주가 되시면 이제 운수회사에서 종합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실 것입니다.
제팔 조 예, 화물운송은 다음 슬라이드 보시도록 하고요. 제구 조 차량 정비 및 점검. 운수회사에서 차량 정비 그리고 운행 불가 시에 대체 투입할 수 있는 대체 차량 그리고 그에 해당하는 각종 경비 이런 것들을 전부 운수회사에서 책임을 지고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손해배상 이 부분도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시도록 하고 있고요. 십일 조 계약 해지 및 기사 교체. 어떤 경우에 계약을 해지하고 기사를 교체하느냐. 좀 민감한 내용이죠. 하지만 이걸 알고 계셔야 나중에 계약이 해지되거나 기사님이 교체되는 일이 없습니다. 기사님이 특별한 실수만 하지 않으면 일 년 단위의 이 계약이 자동 갱신이 됩니다. 일반적인 얘기로. 그러나 그 특별한 실수가 바로 이런 거라는 거죠. 기사님께서 원청회사의 비밀을 누출했을 경우, 그리고 원청회사가 운수회사에게 어떤 요구를 했어요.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좀 운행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요구를 했는데 그 요구에 불응했을 경우, 그리고 계약을 위반했을 경우, 이 계약이라는 것은 운송계약서상에 나와 있는 그 계약을 운수회사의 기사님께서 계약을 위반했을 경우에 원청회사에서 이제 제재가 가하는 건데, 그 제재가 바로 기사님을 교체하겠다는 제재가 되겠습니다. 계약 위반은 그거죠. 딱 까놓고 얘기하면 이겁니다. 기사님이 술 먹고 다음날에 안 나왔어요. 근데 그날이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에는 나와야 되죠. 휴일이 일요일만 있는데 수요일날 기사님이 술 먹고 안 나왔어요. 그러면 그 기사님은 계약을 위반한 거죠. 운송 계약서상에 휴무는 일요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수요일날 안 나왔기 때문에 계약을 위반한, 위반한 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약을 위반하고 양쪽의 합의를 거쳐서, 양쪽의 합의는 운수회사와 원청회사가 되겠죠. 합의를 거쳐서 계약을 해지하고 기사님을 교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음, 자동으로 일 년 뒤에 자동으로 계약이 갱신되는 그런 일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 부분은 안심하시고요. 그리고 일 년 단위로 계약을 맺은 이유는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죠. 잠깐 다른 얘기로 좀 새서 가지치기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일 년 단위로 계약을 맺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조금 궁금해하세요. 나는 여기서 오랫동안 일하고 싶은데 한 오 년, 십 년 단위로 계약을 해주면 안 되겠냐 라고 이렇게 요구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그런데 십 년 동안 계약을 했다 치면 그 십 년 동안 운임료가 변하지가 않아요.
기름값은 올라가고 우리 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물가 상승분에 비해서 운임료는 계속 동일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우리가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년 내지 삼 년이 되면 물가 상승분에 맞춰서 어느 정도까지 운임료가 또 상승하게 되죠. 실수만 하지 않으면 계약은 계속 자동 갱신이 됩니다. 그래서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는 것입니다. 자, 십이 조 면책. 전쟁이나 내란, 폭등. 여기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큰 영, 그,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천재지변, 이런 경우가 생겨서 운송을 할 수 없을 경우에는 운송회사도, 운수회사도 원청회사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고, 원청회사도 운수회사 기사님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도록 이렇게 면책 사유를 십이 조에 두었습니다. 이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눈이 너무 안, 너무, 눈이 너무 많이 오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강이 범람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그 책임을 서로 물을 수 없다는 것을 나타낸 것이죠. 그리고 제십삼 조 변경신고. 이건 이제 운수회사에서 상호가 변경됐거나 대표이사가 변경 시에 원청회사에 통보를 하겠다는 조건이죠. 그런 계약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사 조 관할법원. 관할법원은 혹시 문제가 잘못됐을 경우에 아니면 전체적인 그 문, 어떤 계약서에 대한 그런 법을 갑 소재지 관할법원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것은 이 갑은 원청회사가 되겠습니다. 원청회사가 속해, 소재, 그 소재하고 있는 그 관할법원에서 이 모든 계약서의 내용을 취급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십오 조 해석상의 의의. 이 가장 좀 확실치 않은 거예요. 이 법, 그러니까 어떤 계약서 내용도 확실하게 계약을 맺어버리면 틀렸다, 이 계약, 당신이 계약 위반이다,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확실치 않은 내용들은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애매한 부분들을, 그런 문제점이 서로 합의 시에 합의하면서 해결해 나가자라는 내용이고, 불통시에 그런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법적으로 처리를 하자, 이런 내용이 십오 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조 기타 사항은 이제 이 십오 조까지 사항 중에 공지되지 않은 사항은 일반 운수업계 통념에 따라서 어, 맞춰 나가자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본 계약은 체결일부터 유효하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십육 조는. 그러니까 계약서를 체결한 그 당일날부터 이 계약서가 효력을 발휘한다는 것을 십육 조에 표현하는 거죠. 기타 사항에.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운송료와 그리고 이 화물 운송에 관한 전체적인 내용, 그리고 손해배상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운송료 지급은 을은 갑에게 당월 말까지 마감을 짓고 세금 계산서를 청, 첨부가 아니라 청구입니다. 청구. 제가 잘못 표기를 했네요. 청구를 해서 갑은 지정한 날짜에 현금으로 지급하게 되어 있다 라고 제사 조의 운송료 지급에 대해서 일 항에 대해서 표기를 해놨습니다. 자, 이 을은 운수회사예요. 그리고 갑은 원청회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보통 일반 사회적인 갑과 을, 갑이 권력을 가진 자이고 을은 그 권력에 끌려가는 자로서 권력을 가진 자에게 잘 보여야 되는 그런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닌, 이 대한민국의 전체 내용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헌법에는 이런 식으로 A와 B로 표기하지, 알파벳이나 이런 걸 표기하지 않고 한글의 갑과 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구분짓기 위해서 갑과 을이라는 것을 해놨다는 걸 명심해 두시고요. 이 을은 운수회사, 갑은 원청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풀었으면 매월 말까지 운수회사에서 우리 기사님 월급하고 세금 계산서를 청구를 하면 갑은 딱 지정한 날짜에 현금으로 운수회사에 입금을 시켜주라는 그런 계약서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운수회사에서는 자기 기사님에게 다시 월급을 주겠죠. 그걸 원청 징수라고 얘기를 하겠죠. 원청에서 월급을 받아다가 기사님께 월급을 드리는 그런 방식, 그런 운송료 지급을 계약서에 표기를 해놓은 거고요. 갑의 사정으로 미지급 시에는 사전에 협의를 해야 된다. 원청회사에서 뭐 깜빡 잊고 혹은 무슨 사정이 생겨서 그 날짜에 제, 급여를 지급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겼을 경우에는 사전에 미리 협의를 해야 된다라고 계약서에 아예 못을 박아놨습니다. 사전에 협의 없이 급여가 들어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계약 위반이 되겠죠. 그걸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운수, 을, 운수회사가 청구한 운송료에 문제가 있을 때, 그러니까 운수회사가 원청회사에게 이만큼의 월급을 주십시오라고 청구를 했는데 거기에 문제가 있을 때에는 갑이 즉시 을에 통보를 하고 새로운, 을은 새로운 청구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있을 수가 없겠죠. 완제급에 대해서는요. 완제급은 이미 정해져서 그 급여를 계산을 해놨기 때문에 을이 청구한 운송료가 문제가 있을 수가 없고 갑은 그 문제에 뭐 이의를 제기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송료 체불로 인한 화물 운송에 지장이 생겼을 경우에 그에 대한 모든 책임은 갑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뭐 다 알아듣겠죠?
원청회사가 급여를 안 줬어요. 그래서 기사님께서 화물 운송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에 대한 책임은 바로 원청회사에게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각 원청회사에게 있다는 것. 자, 그리고 중요한 제팔 조 화물 운송입니다. 원청회사는 운수회사의 기사에게 화물의 양과 출근지, 근무시간을 최소 하루 전에 통보를 해줘야 된다. 운수회사는 원청회사의 물품을 정확히 전달한 후에 운송장 확인을 받는다. 운수회사는 원청회사의 정보 기밀사항을 유출하면 안 되며 원청회사의 명예를 훼손하지 않도록 기사님에게 교육을 시킨다. 원청회사의 업무 수행에 필요한 교육이 있을 때 운수회사의 기사님은 교육훈련에 참가해야 한다. 의무사항입니다. 이 의무사항을 팔 조 화물 운송에 대해서 계약서에 명시를 해놓은, 해놓은 거죠. 자, 십 조 손해배상입니다. 아, 이 부분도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한 부분이죠. 내가 뭔가를 잘못했을 때 이 손해배상을 누가 어디에게 할 것이며, 그리고 누가 또 손해를 끌어안고 이걸 배상을 해줘야 되는지, 그런 주체들을 명확하게, 명확하게 이 계약서에 표기를 해놨습니다. 자, 손해배상. 운수회사의 고의 과실로 인한 원청회사의 피해는 운수회사가 즉각 보상한다. 네. 쉽게 말해서 기사님이 고의로 사고를 내서 운행에 차질이 생겨서 그에 대한 피해 금액이 생기면 운수회사에서 즉각 보상을 한다는 거죠. 적재물이 파손됐거나 분실됐거나 잃어버렸거나 도난당했거나 그리고 배송하지 않은, 않은 이런 모든 책임에 대해서 운수회사가 즉각적으로 원청회사에게 피해 보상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맞는 말이겠죠. 그리고 손해배상은 원청회사가 요청한 금액에 문제가 없을 때에는 운수회사가 즉시 지급한다. 자, 이런 게 바로 아까 그 애매모호한 사항들입니다. 원청회사가 손해배상을 이제 운수회사에게 해요. 그런데 원청회사가 이 요청한 금액이 운수회사에서는 턱없이 많은 금액을 요구했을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운수회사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음료수 하나, 뭐 음료수 한 팔레트, 뭐 한 오 톤 차량을 운행하는데 그 중에 하나 정도가 샜어요. 분실이 됐어요. 그렇다고 손해배상이 천만 원, 오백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손해배상 금액이 왔을 때 운수회사가 문제가 있다고 제기를 할 수 있고, 제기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운수회사가 즉시 지급할 수 있다. 지급을 해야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운수회사의 기사님이 무단 결근으로 인해서 원청회사의 손해, 그, 원청회사에 손해를 끼쳤을 때에는 운수회사가 지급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도 운수회사의 기사님께서 무단 결근을 하게 되면 소위 말해서 지입차 기사님이 말을 하지 않고 나가버리면 아까 앞에 내용에서 봤던 그런 계약 해지와 연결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책임은 운수회사에서 손해 금액을 책임을 지지만 그 후에 일어나는 책임은 지입차주분에게, 즉 기사님에게 있기 때문에 기사님들은 가급적, 아니 가급적이 아니죠. 어떤 상황에서도 무단 결근은 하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원청회사의 귀책 사유로 계약기간 내 업무가 중단되어 중단될 사유가 발생했을 시에는 원청회사가 운수회사에게 삼 개월의 운송료를 지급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운송계약서, 그 계약서 내용 중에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빨간 글씨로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완제급으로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이제 지입 일을 시작하는데 이 회사가 튼튼하지 않은 회사 같아요. 곧 망할 것 같아요. 그런 걱정이 되죠. 자, 그렇게 최악의 상황, 지금까지 저희 회사에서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지만 그렇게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그렇게 최악의 상황이 바로 이런 겁니다. 갑의 원청회사의 귀책 사유. 회사가 어려워지거나 회사가 망했을 때 업무를 중단, 계약기간 내에 업무를 중단한다. 운송 계약이 파기되는 거죠. 그, 그때는 원청회사가 운수회사에게 이 삼 개월치 월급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운수회사는 그 삼 개월치 월급을 가지고 기사님에게 드리고, 기사님은 삼 개월치 월급을 받았지만 일자리가 없어진 꼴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운수회사에게는, 운수회사는 그 삼 개월 안에 그와 동일한 월급에 해당하는 그와 일, 비슷한 일자리에 다른 일자리로 연결을 시켜주는 거죠. 그게 운수회사의 도리입니다. 물론 법으로 화물운송법에 그렇게 규정을 해놓지는 않았습니다. 사실은. 운수회사가 지입차주분에게 해줄 그런 도의적인 입장인 거죠. 그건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자기 회사에서 관리하는 지입차주분께서 자기 회사와 연결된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잘못됐을 경우에는 그 운수회사가 책임을 지고 다른 일자리를 구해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 기간 동안 기사님께서는 이 삼 개월의 월급을 가지고 대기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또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지입차 일을 시작하시게 될 텐데요. 그러다 보면 어떤 특정 운수회사 소속으로 일하게 됩니다. 그 특정 운수회사가 여러분들이 일하시는 그 원청 회사가 잘못돼서 망하거나 감차가 됐을 때, 그 감차의 대상이 자기가 됐을 때 자기의 운수회사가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챙겨줄 수 있냐. 그리고 이렇게 삼 개월의 월급을 받아다가 기사님에게 드리고 또 그 이후에 다른 일자리를 소개시킬 수 있는 그런 운수회사가 있냐, 그런 운수회사가 존재하느냐, 그런 운수회사가 존재한다면 어떤 운수회사냐, 이렇게 판가름하시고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일자리 내용과 운송계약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일자리는 여러분들이 운수회사에게 접촉, 컨택하기 전에 미리 자기에게 맞는 일이 어떤 일인지 몇 가지 정도 아마 골라놨을 것입니다. 그 매물을 보고 이제 전화를 하죠. 운수회사에. 그럼 운수회사는 다시 한번 그분의 상태와 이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그분에게 맞는 일자리를 다시 소개를 해시켜드립니다. 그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일자리가 자기에게 맞는지 맞지 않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이 일자리 소개, 일자리 분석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일자리를 확인했으면 그 일자리가 어떤 일자리인지 이제 확실한 계약에 의한 일자리인지 아니면 알선을, 알선을 통한 일자리인지 이런 걸 확인해 보시고 계약을 하셔야 될 텐데요. 그 확인해 보는 단계가 운송계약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제칠 강 일자리 분석과 운송계약서의 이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입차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 운송계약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하겠지만 어떠한 운수회사를 선택하느냐, 그 운수회사가 단지 넘버만 많이 갖고 있느냐, 넘버만 많이 갖고 넘버를 임대해서 지입료만 챙기는 회사냐, 그렇지 않고 그 넘버마다 각기 운송 계약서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회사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시고 확인하시고 운수회사를 선택하신다면 여러분들 꼭 지입차에서 이 지입일에서 성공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